물안개가 살짝 피우니까 상당히 운치가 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짜옥불입니다. 바로 전 영상 삼 일간의 꽝의 상처를 오늘 만회하고자 이곳을 찾았습니다. 제가 이곳은 삼월달부터 여러 차례 찾았습니다. 물이 언제 차나 기다렸던 거죠. 예, 지난 주말부터 물이 찼다고 하니까 오늘 겸사겸사 해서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광주 평림천입니다. 황금 같은 아침 타임이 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붕어 입질은 아니고요. 블루길 같은 입질을 한번 받았고요. 아, 슬슬 이 불안감이 엄습해 오기는 하는데, 아, 날씨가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물색도 나쁜 편은 아니고요. 어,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저 밤낚시 하신 분도 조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이곳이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냥 탐색 한번 해보러 왔고요. 어, 장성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는 길에 월남붕어티비 후배가 운영하는 식당 가서 아침 겸 점심 먹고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그런데 좀 질뻑질뻑하네요. 살펴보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요. 더 상류로 옮겼습니다. 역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 조사님들께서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아마도 해질녘이 되면 거의 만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낚싯대는 다 펴놨는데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급하게 접고 반대편 대각선 쪽으로 한 사백 미터 떨어진 곳으로 옮겼습니다. 부영꽃 형님 계신 곳으로 왔고요. 식사를 맛있게 차려주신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좀 쏠게.
밤새 바람이 불더니 부유물이 다 제 쪽으로 떠내려왔습니다. 아, 입질 한번 못 받았습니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아, 뭐 생명체가 없나? <laughs> 아, 오랜만에 이곳을 찾았습니다. 물이 많이 찼고요. 수심이 작년보다 조금 더 깊네요. 한 미터 한 칠십, 팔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올라가세요 먼저.
참 제가 먹을 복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나가서 햄버거를 먹을까 김밥을 먹을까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한 두 시간 정도가 흘렀습니다. 살치하고 블루길이 전혀 덤비지 않고 있습니다. 그거는 좋은데, 아, 이거 붕어가 나올지요. 지금 제 오른쪽으로 한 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는 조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가 일부러 좀 떨어져서 앉았고요. 뭐 영상, 별거 아닌 영상 찍으면서 그분들께, 낚시하고 계신 분들께 방해 드리고 싶지는 않아서 이렇게 좀 떨어져 앉았습니다. 아하, 이제 바람도 서서히 자고 있고요. 어, 조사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한 열 시 넘어서부터 두 시까지가 조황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이 아홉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으니까 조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아홉 시가 돼가는데 밤새 불던 바람이 이제 잤습니다. 이제 곧 철수하려는데요. 아, 이거 어떻게 바람이 거꾸로 되는겨. 바람이 심하게 터져서 낚시를 못, 더 이상 못할 것 같습니다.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신기록을 세운 게 아니라 갱신이죠. 제가 작년부터 올 삼월까지 밤낚시에서는 총 다섯 번 정도를 꽝을 쳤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열다섯 번에서 열여덟 번 출조에 한 번씩, 한 번씩 꽝이었는데 연속 꽝은 없었고요. 아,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와, 이거 바람소리 들리시죠? 어, 얼른 대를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롭게 주문해 놓은 계측자 찾으러 왔습니다. 저희 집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어서요. 거, 운동 삼아 지금 걸어 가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제 계측자, 새로운 계측자가 나왔습니다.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인데요. 저는 뭐 옆에 걸어왔기 때문에 택배비 안 나가고 또 프리미엄 붙어서요. 이웃 동네니까요. 그래서 사만 사천 원 줬습니다.
계속된 부진 속에서 낚시를 왔습니다. 이곳을 다시 재도전하는 거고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 오면서 오는 지렁이를 사왔고요. 글루텐하고 지렁이를 이용해서 오늘은 좀 대물 붕어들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꼼짝을 안 합니다. 그래서 약간 우측으로 본류권 쪽으로 한 오 미터 정도 이동을 시켰습니다. 아, 참 이상합니다. 작년에 제가 이곳에서 블루길하고 살치에 아주 질려버렸던 곳인데 지금 지렁이에도 반응을 안 하고 있습니다. 큰 붕어들이 들어와서 그 녀석들이 잠잠한 건지 아니면 아예 생명체가 없는 건지 일단 좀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지. 새우어분 글루텐에 나오고 있습니다. 글루텐이구나. 드디어 완수했습니다. 와, 오 일 연속 꽝 치고 지금 시간으로 따지면 거의 한 백십 시간 가까이 만에 나온 붕어 같고요. 강붕어고 씨알은 굉장히 좋습니다. 와, 보시고요. 새우 어분 글루텐에 나왔습니다. 이거 잘하면 한 삼십팔 분은 될 것 같고요. 아, 심장이 지금 굉장히 빨리 뛰고 있습니다. 빨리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계측자 첫 개시가 상당히 씨알 좋은 거 붕어로 개시하고 있습니다.
사자, 사자.
사자가 안 되네요. <laughs> 아, 아깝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삼십구 점 오가 나오네요. 약간 삐뚤어져서 그러지 삼십구 점 오, 예, 맞습니다. 삼십구 점 오가 나옵니다. 아이고, 오 밀리미터. <laughs> 그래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직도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고 있습니다. 아, 찌를 너무 부드럽게 올려서요. 아, 지금 역광이라 어떻게 찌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 <laughs> 아쉽다. 뭐 오 밀리미터, 아, 오 밀리미터. 아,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그제 제가 꽝을 쳤을 때요, 대부분 다 지렁이에 붕어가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혹시 몰라서 두 대를 글루텐을 썼는데 글루텐에 나왔고요. 지금 뭐 제 앞뒤로 해서 한 열다섯 분 정도 계시는데 운 좋게 붕어는 저만 나왔습니다. 아, 아침에 막 왔을 때 이른 아침에 밤낚시 하시던 분이 한수하셨고요. 어, 밤에는 음, 붕어가 아예 안 나왔다고 합니다. 살랑살랑 불어오던 바람이 지금 강풍으로 바뀌었습니다. 다행히 뒷바람이기는 하지만요. 아, 아무튼 기분이 좋고요. 새로운 계측자를 대물로 개시를 해서 더 좋습니다. 다음 사자야 뭐 다음번에 잡으면 되고요. 한 앞으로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가 됐거든요. 앞으로 한 1시간 정도만 더 해보고요. 철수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그래. 어, 한수했어. 삼십구 점 오. 아, 어, 밥 먹자고? 그래, 한, 한 열두 시까지? 어, 아, 짬뽕. 어, 그래, 거기서 보자. 어, 이따 열두 시 조금 넘어서 보자. 어, 여기서 가까우니까. 어, 그래야. 뽕돌티비의 뽕돌 아우가 밥 먹자고 하네요. 어. 아, 그러면 살림망을 지금 뭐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살림망을 좀 말려야 되겠습니다.
자, 돌붕어입니다. 돌붕어. 아, <laughs> 이 점들 봐라. 이 거친 비늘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아, 잘가. 곳은 뭐 광주분들은 다 아시겠죠? 제가 낚시한 곳에서 좌우 백 미터 정도를 아까 다녔거든요. 네, 쓰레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주운 거라고는 딱 떡밥봉지 조그만 거 딱 하나거든요. 꼭 쓰레기 대 가져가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바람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뭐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제 채비는 얼레채비고요. 원줄은 모노 이 호입니다. 지금 목줄도 모노 이 호 쓰는 것도 있고 합사를 쓰는 것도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는 제가 카본 오 호를 썼고요. 바늘은 감성돔 사 호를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 얼레채비로 바꾸고 나서 원줄 터진 적은 없습니다. 아, 한번 수초에 걸렸을 때 제가 억지로 빼내려다 그때 한번 터진 거 외에는 없고요. 좀 이렇게 대물들 잡았을 경우에는 줄이 살짝 늘어나는 경우는 있습니다. 아무래도 모노니까요. 그리고 제가 사 점 사 칸, 사 점 육 칸, 오 점 영 칸들은 카본 이 호를 쓰고 있고요. 어, 정확히 말씀드리면 바닥은 바닥인데 저부력 긴 목줄 바닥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반얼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바늘은 감성돔 일 호 아니면 붕어 바늘 팔 호나 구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목줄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제 철수해야 되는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 사이에 한 마리만 더 나왔으면 <laughs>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지금 현재 한 열다섯 분 정도가 계시는데 조과는 그 밤낚시 하신 분 아침에 월척 한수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좀 전에 잡은 삼십구 점 오가 유일한 붕어입니다. 예보도, 예보대로라면 지금 태풍급 바람이 불어야 되는데 오히려 잠잠해졌습니다. 제가 어제 오후에 확인을 한 거라 뭐 바뀌었을 수도 있겠죠.
그동안 그 심하게 입었던 내상을 오늘 대물 한 마리로서 치료를 한 것 같습니다. 지금 막 입질이 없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한 분, 두 분 지금 자리를 일어나고 계십니다. 저도 이제 배도 고프고요. 오랜만에 뽕또 얼굴도 봐야 되고, 어, 이만 낚시를 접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